월성 원전 일 호기에서 방사성 물질이 새어나온 이유 중 하나는 저장조 바닥이 뚫렸기 때문입니다. 사고 위험을 줄이겠다고 시작한 공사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원전을 관리하는 한국수력원자력은 육 년이 지나서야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방사성 물질은 줄줄 새고 있었습니다. 박상욱 기자입니다.
월성 원전 일 호기와 바로 옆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 그 사이에 여과 및 배기 설비가 있습니다. 핵연료가 녹아내리는 등 큰 사고가 나면 방사성 물질이 대기로 나오는 걸 걸러냅니다. 일본 후쿠시마 사고 직후인 이천십이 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설비를 고정하는 기둥 일곱 개가 저장조 바닥 구조물을 뚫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원전을 운영하는 한국수력원자력은 이천십팔 년이 돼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사이 원전을 규제하는 기관도 몰랐습니다.
그때 아무튼 킨스에서 인허가 심사를 했고 오케이 돼가지고 시공이 됐어요. 육 년 동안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심사한 사람도 모르고 킨스도 모르고 한수원도 뭐 관심도 없어요.
그리고 또 이 년 가까이 지나서 공사를 했던 업체를 상대로 국제 중재를 신청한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내년 일월에야 집중심리가 예정돼 있습니다. 제 기능도 못하는 설비를 짓느라 오백억 원 넘는 세금이 쓰였고 방사성 물질까지 새어나왔지만 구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그런데도 한수원도 원자력안전위원회도 방사성 물질은 나왔지만 사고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현재 규정상 원전 부지 밖으로 새어나와야만 사고로 보기 때문입니다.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에 따르면 이번 누출은 명백한 사고이기 때문에 곧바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황당한 규정을 근거로 미적거리는 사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제이티비씨 박상욱입니다.